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세움고등부입니다. 우리들의 소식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9월, 10월 큐티책 신청을 받습니다. 큐티책을 신청하실 분은 게시판 신청란에 오늘까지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큐티책은 다음 주에 받아가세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등부 제자훈련 3기를 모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며 지키는 데 힘써야 합니다. 성경을 배우고 싶고 예수님과 더 깊은 교제를 원하는 학생은 누구나 참석 가능합니다. 신청은 9월 4일까지이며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훈련 일정과 시간 등 자세한 내용은 신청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9월 2일 이번 주 금요일에 9월 교사 기도회가 있습니다. 금요 성령 기도회 후에 고등부실에서 진행되니 함께 참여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이천은광교회가 지원하여 건축한 인도네시아 무지개 학교에 우리 교회가 9월 12일부터 16일까지 현장을 방문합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주민들을 위한 선교 지원 및 선교 후원 물품을 9월 7일까지 기증받습니다. 기증하신 물품은 인도네시아에 귀하게 쓰여집니다. 함께 참여해 주세요. 한 주간 여러분의 학교 생활은 어떠신가요? 우리의 학교는 안녕하신가요? 내가 서 있는 자리가 희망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우리 학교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 스쿨처치를 꿈꾸며 함께 기도합시다. 스쿨처치를 세워가는 주인공이 바로 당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예배로, 한 주간도 삶의 예배로 승리하는 세움고등부가 됩시다.